생활비 얼마 남았나?
14만 원쯤 남았습니다. 저희가 막노동이라도 뛰겠습니다, 형님.
건달을 불한당이라고도 한다. 불한당. 안일불. 땀한. 땀을 안 흘린다는 뜻이야. 조금만 더 버텨보자. 조만간 일거리가 들어오겠지. 자, 결산하자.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헝그리 정신에 관해서야. Hungry. 배가 고프다는 뜻이지. Hungry. HUN. 뭐 니들 일주일째 짱깨 컵라면만으로 이렇게 때우는 거 잘 알아. 물론 흰쌀밥에 고깃국 먹고 싶겠지. 응? 그걸 참는 것도 일종의 훈련이야. 훈련. 응? 니들 한국 복싱이 왜 잘 나가다가 요즘 빌빌대는지 아나? 다 이 헝그리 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. 헝그리 정신이. 옛날에 말이야. 다 라면만 먹고도, 진짜 라면만 먹고도 챔피언 먹었어. 홍수환, 홍수환. 엄마 챔피언 먹었다. 다 라면. 복싱뿐만이 아니야. 응? 그 누구야? 현종화. 현종화 걔도 라면 먹고, 어? 라면만 먹고도 육상에서 금메달 3개씩이나 따버렸어.
임춘애입니다, 형님.
나가 있어. 들어와.
내 말 잘 들어. 내가 하늘 색깔이 빨간색. 그러면 그때부터 무조건 빨간색이야. 어? 이건 이제 노리끼리 한 색이지만 내가 이걸 빨간색. 이것도 빨간색이야. 어? 어, 씹새끼야. 어? 내가 현정화 그러면 무조건 현정화야. 내 말이 토다는 새끼 전부 배반형이야, 배반형. 배신, 배반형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앞으로 직사시켜버리겠어, 직사. 아무튼 씹새끼야. 너 때문에 까먹었잖아, 씹새끼야. 씹새끼야.
헝그리 정신을 말씀하셨습니까?
그래, 헝그리 정신. 이 헝그리 정신 우리 건달에겐 필요해. 어? 니들 조만간 정말 잘 나갈 거야. 정말 벤츠 타고 룸사롱 안방 드나들 거야. 정말이야. 어? 그때도 지금 짱깨 먹던 시절, 컵라면 먹던 시절, 우리 산에서 뱀 잡아먹고 깨구리 잡아먹고 그런 시절 절대 잊어서는 절대 안 돼. 어? 절대 잊어서는 안 돼. 내가 모든 걸 정말 열심히 진지하게 해야 돼. 내가 늘 강조하지만 잠자는 개한테는 결코 햇빛은 비치지 않아. 햇빛!